안녕하세요. 앤할머니입니다. 오늘은 충청북도 단양군에 있는 농막과 텃밭을 가꾸실 수 있는 땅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청주지방법원 제천지원 2020 타경 833 물번 2번 물번 2번 소재지 충청북도 단양군 매포읍 우덕리 944번지 물건 종별 전 토지 면적 170.91평 감정이 678만원 한번 떨어져서 2021년 1월 18일 542만 4천원부터 시작합니다. 자, 내려와서 지역 분석 도로 상황을 보겠습니다. 본건의 도로 상태는 기호 2번입니다. 기호 2번 지적도 상맹지나 인접필지를 통하여 노폭 3m 내외의 콘크리트 포장 도로로 접근이 가능함. 본건 토지 거의 가까이까지 차가 들어갑니다. 자, 토지 이용 계획에는 기호 2번은 보전관리지역. 본건의 현재 이용 상태는 기호 2번은 부정형 완경사지로서 휴경지. 완경사지라 그랬어요. 제가 살펴본 바로는 거의 평지나 다름없었습니다. 자, 밑에 내려와서 오늘은 그 매각물건 명세서를 펼치면은 비고란에 뭐가 없어요. 그래서 요거를 알아보려면은 법원에다 전화를 하시면 돼요. 법원에 전화하셔서 이게 2020 타경 833 여기 어딘가요? 제천지원에 전화를 하셔서 요 번지에 매각물건 명세서 상에 농취증을 제출하라는 얘기가 없는데 사실인가요? 라고 물으시면 가르쳐 주세요. 자, 지도를 보겠습니다. 지도를 보시면 서울 경기에 있으신 분들은 아주 좋아하는 곳이에요. 가깝죠? 제천 지나서 단양인데요. 가실 때는 서울 경기에 있으신 분들은 뭐 중부고속도로, 영동고속도로 뭐 여러 가지를 타고 가시다가 중앙고속도로로 갈아타셔야 합니다. 갈아타시고 가시다가 보시면 남제천 IC가 있고요. 그 밑에 북단양 IC가 있습니다. 여기로 나가시면 본건의 토지를 아주 금방 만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도로 접근성이 아주 좋습니다.
단양 IC에서, 북단양 IC에서 바로 옆에 있는 거라서 여기서 이렇게 나가셔서 근데 가까이서 가서 보시면 이렇게 산으로 올라가는 콘크리트 포장 도로가 이렇게 있어요. 본권의 토지는 여기에 있는데 밖에는 도로가 옆에까지 가 있다 그랬는데 위성 사진을 보면은 좀 선명하게 잘 나타납니다. 보시면 여기 중앙 고속도로가 있고요. IC로 나오셔서 본권의 토지로 진입을 하려면 가까이서 보니까 여기 이렇게 올라가는 콘크리트 포장 도로가 보이죠? 이렇게 올라가서 주변은 이렇게 산으로 이렇게 둘러싸여 있어요. 야트막한 산으로 둘러싸여 있는데 제가 이제 자세히 관찰을 해본 결과 그거는 산 속에 있는 분지 안에 있는 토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아늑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약간 언덕이에요. 첨부되어 있는 사진에 이따가 보여드리는데 여기가 약간 올라가는 토지고 이렇게 생긴 토지예요. 거기 올라서면은 여기가 이렇게 산마루 같은 느낌, 분지 같은 느낌이 나는 토지예요. 그래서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주변에 풍경도 산속 같은 느낌이 들고 농사도 짓기 괜찮고. 자, 첨부되어 있는 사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권의 토지 모습입니다. 아래쪽에 보시면 이렇게 콘크리트 포장 도로가 이렇게 있고요. 여기가 북입니다. 여기가 서고 여기가 남이고요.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북측으로 이렇게 도로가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죠. 이렇게 해서 내려갑니다. 자, 하나 더 볼까요? 본권의 토지의 모습입니다. 여기 도로 요 끝자락 부분 여기가 남향이에요. 동향인 여기고 서향은 여기 밑에고. 자, 그 본권의 지적도를 한번 네이버 지도 앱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사진에 봤을 때, 사진에 볼 때 북측에 있는 사진을 이렇게 찍어서 올려놨었죠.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찍은 사진, 여기 아래쪽 여기서 찍은 사진을 또 올려놨어요. 우리가 봤어요. 토지는 굉장히 예쁘죠. 예, 농막 찍고 여기서 텃밭 농사 지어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이따가 road view로 한번 주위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건의 토지 들어가는 입구에 있는 도로인데요. 여기가 남향이에요. 여기까지는 남향. 여기서부터는 북향으로 들어가지만은 실제로는 그냥 거의 여기가 평지라고 보시면 돼요. 분지 같은 산마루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네이버 앱 지도에 있는 road view로 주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그 육안으로 봤을 때는 본건의 토지가 도로랑 접해 있는 것 같이 보여요. 그런데 이제 주변에 지적도를 보시면은 이렇게 미세하게 본건의 토지가 요거는 임야거든요. 주변에 있는 토지가 임야인데 꽤 굉장히 광범위하게 임야가 이렇게 되어 있는 그 안에 이렇게 전으로 드문드문 이렇게 박혀 있어요. 본건의 토지도 그런 형태를 띠고 있는데 미세하게 도로랑 본건 토지랑 사이에 임야가 이렇게 가로막고 있습니다. 자, 여기 거리가 몇 메타가 되는지 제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여기 2m 정도 돼요. 2m. 네, 그러니까 뭐 임야에 주의, 나중에 여기다 뭐 혹시라도 집을 짓을 수 있다 그러면 여기 이렇게 진입할 수 있는 길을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임야 주인한테 다 허락을 좀 받고 뭐 안 되면 할 수 없지만 받을 수 있다 그러면 집을 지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여기까지 road view가 가지를 않아요. road view를 가지가 않아서 제가 주변에 높이가 얼마나 되는지, 산의 지세가 어떻게 되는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가까운 곳에서 여기 올라가는 보시면 방송 사고가 났습니다. 자, 여기로 올라가는 길이 있어요. 이렇게 길이 있는데 주변 풍경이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가 중앙고속도로가 지나가는 부분인데요. 그래서 높이까지 볼 수가 없어요. 여기 보시면 들어가지를 못하죠. 거의 볼 수가 없어서 제가 여기 고속도로로 올라가서, 이쪽에 있는 고속도로로 올라가서 제가 한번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가느냐, 건너뛰기 하겠습니다. <laughs> 본건의 토지로 올라가는 길이 아주 선명하게 잘 보이고 있습니다. 자, 본건의 토지가 속해 있는 산의 지형도고요. 이게 많이 높지가 않습니다. 네, 여기로 이렇게 가서 이렇게 산을 감아 돌아서 여기에 있죠. 이렇게. 그런데 여기 보시면은 본건의 토지는 한 요쯤에 있어요. 그래서 한번 보여드릴까요? 여기서 우리 보시면은 한 요쯤에 있어요. 근데 요 뒤에 산이 하나 있고 여기 앞에 산이 하나 있는데 그 사이에 분지에 들어가 있다라고 제가 유추를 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서 한번 볼까요? 산이 이쪽으로도 높지가 않아요. 활엽수가 있고 또 보시면 본건의 토지의 이 도로가요. 예, 이 농로거든요. 예, 농사를 지을 수 있는 길, 농기계들이 다니는 길이 있는데 요런 데도 전이고 전이고 또 요런 데도 옛날에 전이었죠. 이런 데로 농로로 사용하는 길이 여기까지, 요 마을에 있는 여기까지 연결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요 아래 마을에 가서도 산의 지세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봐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내려와서 본건의 토지가 올라가려면 여기로 올라갔었죠. 이 길로 반대로 마을입니다. 마을이 아늑하고 좋습니다. 네. 충북 단양. 자, 여기서 마을 안길에 여기 인삼 심어놓은 데까지 제가 그냥 건너뛰기 하겠습니다. 나왔네요. 여기서 보시면 길이 인삼길로 해서 이렇게 해서 뒤로 올라가는 길이 있죠. 산을 한번 보실까요? 산이 그렇게 많이 높지가 않습니다. 이 길로 해서 이 인삼밭을 지나서 이 골짜기로 들어가는 것 같아요. 산이 별로 안 높습니다. 산이. 자, 한번 뒤로 한 번 더 이동해 볼까요? 주변에 산이 어떤지. 자, 이렇습니다. 산이 별로 안 높습니다. 네. 자, 겨울 풍경이라서요. 조금 아쉬운 감이 있고 좀 우중충하죠. 현장을 필히 답사를 하셔야 됩니다. 답사를 하셔서 내가 좋아하는 그런 감성이 있는지, 텃밭 농사를 지어도 괜찮고, 그 농막을 지어도 좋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는지 한번 가셔서 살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서울에서 멀지 않은 곳이니까 한 2시간 정도면 가죠. 충북 단양 가셔서 주변을 좀 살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충북 단양에 있는 자연인 땅, 농막 텃밭을 가꾸실 수 있는 땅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필히 현장을 다녀오셔야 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